천구백십사 년 늦봄, 윤예원 신부는 첫 부임지인 황해도 은율 본당으로 향하고 있었다. 기차 창밖으로 펼쳐지는 풍경은 그가 어린 시절 보았던 충청도의 그것과는 사뭇 달랐다. 낯선 풍경만큼이나 그의 마음도 설렘과 두려움이 교차했다.
하느님, 제가 잘할 수 있을까요?
예원은 마음속으로 기도했다. 은율역에 도착하자 본당의 교우들이 그를 맞이했다. 그들의 눈에서 새로운 신부님에 대한 기대와 호기심이 느껴졌다.
환영합니다, 신부님. 우리 본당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예원은 고개를 숙여 인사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과 함께 하느님을 섬길 수 있게 되어 기쁩니다.
본당에 도착한 예원은 자신의 방에 짐을 풀었다. 작고 소박한 방이었지만 그에게는 새로운 삶의 시작을 의미하는 소중한 공간이었다. 다음 날 예원은 첫 미사를 집전했다. 긴장된 마음으로 제대에 섰지만 성체를 들어 올리는 순간 그의 마음에 평화가 찾아왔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미사를 마치고 나온 예원의 얼굴에는 안도의 미소가 번졌다. 그러나 사제 생활은 생각보다 쉽지 않았다. 신자들의 고해성사를 듣고 조언을 해주는 일, 병자를 방문하여 성사를 주는 일, 그리고 끊임없이 공부하고 기도하는 일. 모든 것이 새롭고 때로는 버거웠다. 어느 날 한 젊은 신자가 고해성사를 하러 왔다.
신부님, 저 명성황후의 복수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게 죄가 될까요?
예원은 잠시 말을 잃었다. 이는 단순히 종교적인 문제가 아니었다. 나라의 현실과 개인의 양심이 충돌하는 복잡한 문제였다.
하느님께서는 당신의 마음을 아실 겁니다. 중요한 것은 형제님께서 어떤 선택을 하든 그것이 사랑에 기반한 것인지를 스스로에게 물어보는 것입니다.
이런 경험들이 쌓여갈수록 예원은 점점 더 현실의 문제에 관심을 갖게 되었다. 그는 단순히 영적인 조언을 넘어 실제적으로 신자들의 삶에 도움이 되는 방법을 고민하기 시작했다. 예원은 본당 내에 작은 학습 모임을 만들었다. 처음에는 단순히 성경 공부를 위한 모임이었지만 점차 그 범위를 넓혀 한글과 산술 그리고 세계의 역사까지 가르치기 시작했다.
지식은 힘입니다. 우리가 더 많이 알수록 하느님의 뜻을 더 잘 전하고 실천할 수 있습니다.
이 모임은 점점 커져갔고 신자가 아닌 마을 사람들도 참여하기 시작했다. 예원의 노력은 서서히 열매를 맺어가고 있었다. 그러나 동시에 그의 마음 한편에는 무거운 짐이 자리 잡고 있었다. 나라의 독립 그리고 민족의 미래에 대한 고민이었다. 예원은 밤마다 기도했다.
주님, 제가 어떻게 해야 할지 알려주소서. 제가 주님의 종으로서 해야 할 일을 보여주소서.
천구백십구 년 초 바람찬 겨울이 지나고 봄의 기운이 느껴질 무렵 예원의 귀에 멀리서 들려오는 독립만세 소리가 들리는 듯했다. 그는 알고 있었다. 뭔가 큰 변화의 바람이 불어오고 있다는 것을. 윤예원 신부의 사제 생활은 이제 겨우 오 년째였다. 그러나 이 짧은 시간 동안 그는 많은 것을 보고 듣고 느꼈다. 그리고 이제 그의 앞에는 더 큰 도전이 기다리고 있었다. 삼 점 일 운동의 바람이 전국을 휩쓸기 시작한 것이다.
천구백이십 년 팔월의 어느 무더운 날, 윤예원 신부는 성당 사무실에서 임 빌리버와 마주 앉아 있었다. 창문 너머로 매미 소리가 들려왔지만 방 안의 긴장감은 그 소리마저 압도하고 있었다.
신부님, 제가 왜 이곳에 왔는지 아시겠지요? 임 빌리버가 조용히 입을 열었다.
예원은 고개를 끄덕였다.
짐작은 됩니다만 직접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임 빌리버는 주위를 살피더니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저는 상해 임시정부에서 파견되었습니다. 대한적십자회 회원이기도 하죠.
예원의 눈이 커졌다. 그는 상해 임시정부의 존재는 알고 있었지만 이렇게 직접적으로 연결될 줄은 몰랐다. 임 빌리버는 가방에서 서류 뭉치를 꺼냈다.
이것은 임시정부에서 보내는 권고문입니다. 신부님께서 신자들에게 배포해 주셨으면 합니다.
예원은 조심스럽게 서류를 받아들었다.
무슨 내용입니까?
천주교 신자들에게 독립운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해 줄 것을 요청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대한적십자회 활동에 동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예원은 깊은 생각에 잠겼다. 그는 이미 은밀히 독립운동을 지원해왔지만 이렇게 공식적으로 임시정부와 연결되는 것은 전혀 다른 차원의 일이었다.
신자들이 위험할 수 있습니다.
예원이 말했다. 임 빌리버는 고개를 끄덕였다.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에겐 모든 힘이 필요합니다. 신부님의 영향력은 매우 큽니다.
예원은 창밖을 바라보았다. 그의 머릿속에는 수많은 생각이 스쳐 지나갔다. 성직자로서의 의무, 조국에 대한 사랑, 그리고 신자들의 안전. 모든 것이 복잡하게 얽혀 있었다. 마침내 그는 결심을 내렸다.
알겠습니다. 할 수 있는 한 돕겠습니다.
임 빌리버의 얼굴에 안도의 표정이 떠올랐다.
감사합니다, 신부님.
그날 이후 예원의 활동은 더욱 적극적으로 변했다. 그는 주일 강론에서 더욱 대담한 메시지를 전하기 시작했다.
우리는 모두 하느님의 자녀입니다. 그리고 하느님께서는 모든 이에게 자유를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 자유를 지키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또한 그는 신자들 중 믿을 만한 이들에게 임시정부의 권고문을 조금씩 나눠주었다. 그리고 대한적십자회 활동에 대해서도 은밀히 설명하기 시작했다.
우리가 내는 회비는 단순한 돈이 아닙니다. 이는 우리 민족의 독립을 위한 씨앗입니다.
예원 자신도 사십 원의 회비를 냈고 다른 이들에게도 참여를 독려했다. 많은 신자들이 그의 말에 귀 기울였고 조금씩이나마 힘을 보태기 시작했다. 그러나 이러한 활동이 완전히 비밀리에 이루어질 수는 없었다. 일제의 감시는 점점 더 심해졌고 예원은 언제 체포될지 모른다는 불안감 속에서 살아야 했다. 천구백이십일 년 봄, 예원은 또 다른 비밀 편지를 받았다. 상해 임시정부에서 보낸 것이었다.
신부님, 귀하의 노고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일제의 감시가 강화되고 있습니다. 부디 안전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편지를 받은 후 예원은 더욱 신중해졌다. 그는 자신의 행동이 신자들에게 해를 끼치지 않도록 최대한 주의를 기울였다. 그러나 그의 마음속 독립에 대한 열망은 결코 식지 않았다.
오히려 더욱 강해졌다. 예원은 매일 밤 기도했다.
주님, 우리 민족에게 자유를 주소서. 그리고 제가 그 자유를 위해 할 수 있는 일을 보여주소서.
윤예원 신부의 독립운동 참여는 이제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넌 것 같았다. 그의 앞에는 더 큰 시련과 도전이 기다리고 있었지만 그의 믿음과 의지는 그 어느 때보다 강했다. 천구백이십이 년 봄, 윤예원 신부의 독립운동은 절정에 달했다. 그의 은율본당은 이제 황해도 지역 독립운동의 은밀한 중심지가 되어 있었다. 신자들 사이에서 독립에 대한 열망이 꾸준히 자라났고 대한적십자회 활동을 통한 군자금 모금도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었다. 어느 날 밤, 예원은 성당 지하실에서 비밀 회의를 주재하고 있었다. 참석자들은 모두 믿을 만한 신자들이었다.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의 노력이 헛되지 않습니다. 상해에서 온 소식에 따르면 우리가 모은 자금이 독립군의 무기 구입에 큰 도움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참석자들의 눈빛이 반짝였다. 그러나 그 순간 갑작스러운 노크 소리가 들렸다.
신부님, 큰일 났습니다. 일본 경찰이 성당으로 오고 있습니다.
순간 모두의 얼굴에서 핏기가 가셨다. 예원은 재빨리 상황을 판단했다.
모두 빨리 빠져나가세요. 증거물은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참석자들이 황급히 빠져나가는 동안 예원은 서류들을 모아 불태웠다. 그리고 성당 본당으로 올라가 기도하는 척하고 있었다. 얼마 후 일본 경찰들이 성당에 들이닥쳤다.
윤예원 신부, 당신을 체포하겠소. 반국가 활동을 지원한 혐의로 조사를 받아야 합니다.
예원은 평온한 표정을 지으며 대답했다.
무슨 말씀이신지. 저는 그저 신자들과 함께 기도를 드리고 있었을 뿐입니다.
그러나 경찰은 성당 곳곳을 수색하기 시작했다. 다행히 결정적인 증거는 발견되지 않았지만 예원은 경찰서로 연행되었다. 이튿날 미텔 주교가 경찰서를 찾아왔다. 그의 표정은 엄중했다.
예원 신부, 자네가 한 일이 사실인가?
예원은 잠시 망설이다 고개를 숙였다.
죄송합니다, 주교님. 하지만 저는 제가 한 일이 옳다고 믿습니다.
미텔 주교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자네의 마음은 이해하네. 하지만 우리는 성직자일세. 정치에 개입해서는 안 되네.
예원은 고개를 들어 주교를 바라보았다.
주교님, 이것은 정치가 아닙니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아니요 해야 할 것에 아니요 했을 뿐입니다.
미텔 주교는 한동안 말이 없었다. 그리고 마침내 입을 열었다.
예원 신부, 자네를 풀어주기 위해 노력하겠네. 하지만 그 대가로 약속해주게. 더 이상 이런 활동에 가담하지 않겠다고.
예원의 마음속에서 폭풍이 일었다. 그는 신앙과 애국 사이에서 갈등했다. 긴 침묵 끝에 그는 대답했다.
알겠습니다, 주교님. 약속하겠습니다.
며칠 후 예원은 풀려났다. 그러나 그에게는 또 다른 시련이 기다리고 있었다. 미텔 주교는 예원을 은율 본당에서 경기도 하우현 본당으로 전임시켰다.
이는 성교회를 위해서라네.
새로운 곳에서 새로운 시작을 하게.
예원은 마지막으로 은율 본당을 바라보며 눈물을 흘렸다. 그의 가슴 속에는 여전히 독립에 대한 열망이 타오르고 있었지만 이제 그는 다른 방법을 찾아야만 했다.